네, 안녕하세요. 옥정신도시 린파밀리에 오늘은 일 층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일 층 찾으시는 세대가 간혹 있는데 여기 일 층은 한 세대밖에 없어요. 두 세대가 같이 쓰는 게 아니라 한 세대라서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일 층이지만은 여기에는 필로티예요. 그리고 이쪽 앞쪽에는 일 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 자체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지하주차장을 이용하는 특성상 여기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다니지 않아요. 칠십사 에이 타입 묘하게 좋은 한쪽은 필로티, 한쪽은 일 층, 그 다음에 단독 세대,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일 층 칠십사 에이 타입을 한번 보실게요. 자, 현관이고 여기는 워크인 창고, 여기는 신발장이에요. 그리고 어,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돼 있어서 하얀색이 아니고 색깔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반짝반짝하고 관리하기 편한 톤이에요. 그리고 여기 신발장은 이렇게 띄움 설계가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이쪽에다가 놓으면은 사용하기 편해요. 신발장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삼십 평형이거든요. 요 정도면은 사이즈가 넉넉하죠. 우리 삼십 평형하고 삼십사 평, 칠사하고 팔사하고 둘 다 이렇게 칸은 두 칸씩이었어요. 그 다음에 맞은편에 워크인 창고, 여유롭고 넉넉한 워크인 창고. 제가 얘기했죠. 옥정 신도시에서 워크인 창고 칠사가 이렇게 큰 거는 거의 드물다. 얘밖에 없을 거라고. 공식 외우셨죠? 집 볼 때 현관에 워크인 창고, 안에 팬트리 두 개 있는 거 꼭 확인하라고. 우리 여기 얼마나 넓은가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여기까지 했을 때 천이백 나왔어요. 여기까지 천이백이고 여기까지 하면 천삼백이 돼요. 여기도 작은 물건들 수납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천오백칠십. 여러분 워크인 창고하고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 첫 번째 서브룸 가볼게요. 네, 첫 번째 서브룸 왔습니다. 자, 여기는 일 층이에요. 일 층의 특징은 여기 바닥부터 천장까지 층고가 일반 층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서 집이 더 넓어 보이고 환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칠 호 이 정도면 괜찮죠? 우리 아이들 있는 집은 일 층 꼭 유념해서 보세요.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 네, 공용 화장실에 왔어요. 그리고 바닥은 관리하기 편한 톤으로 되어 있고 여기 포인트는 여기죠. 이쪽으로 해서 포인트를 줬어요. 그 다음에 수납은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해서 사용하기 편하게 돼 있고 넉넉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 요게 제가 낮다고 그랬죠. 우리 기존에 사용하는 거고 얘하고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얘 사이즈 재볼게요.
여기에서 여기 사백육십이에요. 여러분 집도 한번 재보세요. 요거보다 높은지 낮은지. 아이들이 있는 집은 저런 거 사용하기 정말 좋잖아요. 턱이 낮아서. 두 번째 서브룸. 두 번째 서브룸에 왔고요. 지금 옆에 방하고 지금 두 번째 방하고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칠사형 치고는 방이 작은 게 아니고 또 방에 뭐 기둥 같은 게 없어서 깔끔하게 가구 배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일 층이잖아요. 일 층은 특히 이렇게 반창으로 돼 있어야지 더 좋잖아요. 왜? 사생활 보호가 되니까. 두 번째 서브룸 봤고요. 팬트리 보시겠습니다. 네, 넉넉한 팬트리 왔고요. 지금 여기 팬트리에는 이쪽 공간이 많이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물건이 많다 그러면은 추가적인 행거를 여기에다가 설치를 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이쪽은 전기 코드가 있으니까 청소기를 충전을 하시면 되세요. 그 키 큰 물건들 있죠? 그거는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면 돼요. 보통 이런 공간이 없으면은 팬트리가 있어도 정말 그 키 큰 게 보관할 데가 없어서 고민이었는데, 여기는 키 작은 것들은, 자잘한 것들은 선반에, 그 다음에 키 큰 것들은 여기에다가 두 개 다 놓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부족하다 그러면은 아까 워크인 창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놓으시면 돼요. 가서 볼까요? 자, 보세요. 여기도 공간이 여유로워서 키 큰 것들 많이 놓을 수가 있잖아요. 요즘 그리고 우리 차박하고 캠핑하고 그렇기 때문에 키 큰 물건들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게 여유롭게 키 큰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어요. 자, 특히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캠핑 박스 여기부터 쫙 싸면 돼. 그리고 더 좋은 거는 턱이 없으니까 들고 나가기 좋잖아요. 네, 거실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일 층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 집은 앞에 놀이터가 있어서 아이들 키우시는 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거실창이 크게 시공이 돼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가 않고 해가 잘 들어오죠. 그 다음에 여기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고요. 이분이 지금 작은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신청을 못 하셨는데 추가로 설치하실 수 있으면 설치를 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 주방 보실게요. 주방, 여기가 냉장고 자리고, 그리고 냉장고 자리 옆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제 팔 보이죠? 이만큼 들어가요, 깊이가. 그리고 사이즈로 재보면은 깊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얘가 깊을수록 많이 들어가거든요.
오백오십이에요. 전자자 안 갖고 왔더니 더럽게 힘드네. 어디다가 잊어버렸어요, 전자자. 아, 노인네하고 다니면 힘들어. 아, 요즘 우리 사장님 치매가 심한 것 같아. 그래서 요 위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주방이에요. 우리 그동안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쫙 깔은 걸 봤는데 이 집은 기본입니다. 근데 어때요? 기본도 컬러가 괜찮죠? 자, 그리고 여기가 일 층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일 층인데 이쪽은 필로티, 저쪽은 일 층이에요. 근데 여기는 주방창이 이렇게 크게 돼 있어요. 여기는 필로티이기 때문에 내가 설거지를 여유롭게 할 수 있어요. 지나가는 사람하고 눈 마주치는 일 없습니다. 자, 수납 공간, 요 밑에 수납 공간 보여드려야지. 지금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여기, 여기. 이 칠사인데 어때요? 수납 공간 여유롭고 좋죠? 자, 수납 공간 이렇게 충분하고 요쪽에도 있죠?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는 서랍형으로 이렇게 쓰면 되고 요 밑에도 서랍으로 돼 있어요. 린파밀리의 칠사형은 정말 실속 있는 것 같아. 왜? 세탁실 크기 봐봐. 실속이 있나 없나. 세탁실 크기 보여드릴게. 자, 확장형은 발코니 그런 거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탁실, 팬트리 이런 거 정말 중요해요. 그게 넓어야지 저 안에 공간을 여유롭고 쾌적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공식이에요. 신도시의 새 아파트 오면은 워크인 창고, 팬트리, 세탁실, 드레스룸 이거 꼭 확인해 봐야 돼요. 방? 방은 다 비슷비슷해요. 자, 제가 방금 얘기한 이 공간에 따라서 아파트 효율성이 달라지는 거야. 옥정 신도시 모든 아파트가 다 린파밀리에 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린파밀리에가 수납 공간이 큰 거야. 다 똑같지 않아. 그래서 이쪽은 세탁기를 놓을 수가 있고 여기는 건조기를 놓던가 아니면은 재활용 분리수거함을 놔도 돼요. 그리고 이쪽에는 환기창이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는 수전이 안쪽으로 배치가 돼 있어요. 보통 이렇게 창가 옆에 쪽으로 수전이 배치가 돼 있으면은 우리 양주는 날씨가 춥거든요. 얼까봐 걱정하잖아. 그런데 여기는 수전이 다 안쪽으로 배치가 돼 있다? 니들은 모르겠지만 이번에 추웠잖아. 여기 수전 얼어서 난리 났더라. 여기처럼 안쪽에다가 배치를 해야지 수전이 안 어는데 이렇게 외벽 이쪽이나 이런 데다가 수전이 있는 곳은 얼어서 난리가 났다니까. 건설사가 내가 없어도 이런 외벽에다 이런 데다가 해놓으니까 수전이 얼지. 내가 없어. 이렇게 안쪽에다가 해놔야지 안 얼 거 아니야. 아, 건설사 마음에 안 들어. 건설사 니들 상식적으로 이 안쪽에다가 해야 되잖아. 여기 외벽에다가 하면 어쩌자는 거야. 아, 아, 답답해. 내가 건설사를 차릴 수도 없고 엄마들 마음 같지가 않아. 우리 엄마들이 적극적으로 얘기해야 돼요. 자꾸 적극적으로 얘기해야지 개선이 된다니까. 아유, 여기 거실 아트월 까먹을 뻔했네. 나 이거 참 좋던데. 자, 아트월 대중적이라고 그랬죠, 제가? 그 다음에 얘 무늬도 아주 밝은 톤도 아니고 아주 어두운 톤도 아니고 대중적으로 무난한 톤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닥, 요 벽지, 아트월, 주방 이 컬러의 조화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스터룸 안방 보실게요. 아 참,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려야지. 여기 손끼임 방지. 자, 요게 있나 없나. 요게 있으면 새 아파트, 없으면은 연식이 좀 됐다. 거기다가 우미린 또 좋은 거 있죠? 여기 우리 일 층은 특히 아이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요거 문 닫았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그래서 바람이 불었고 문이 쾅 닫혀서 애들이 다칠 일이 없다는 거. 그래서 우미린은 요게 정말 좋아요. 옥정 신도시에서 이렇게 자동으로 된 거 얘가 처음일 거예요. 엄마들이 원하는 게 큰 게 아니야. 바로 요런 디테일. 이거 개인적으로 해도 되는데 이사할 때 챙겨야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이것까지 또 내가 챙겨야 되잖아. 근데 여기는 들어오면은 그냥 편안하게 쓰면 된다니까. 건설사들, 엄마들이 바라는 게 큰 게 아니야. 이런 디테일, 이런 걸 좀 챙겨봐봐. 그러면 미분양 날 일 없어. 자, 칠사 안방 크기 어때요? 괜찮죠? 사이즈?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발코니가 있어요. 자, 발코니 왔습니다. 지금 발코니가 여기가 폭이 넓어요. 그래서 발코니 사이즈 얼마나 넓은가 한번 재볼게요. 천삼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발코니 폭하고 얼마나 사이즈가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실. 널찍한 에어컨 실외기실. 아, 그리고 또 꼼꼼한 디테일 또 하나. 봐, 이거 에어컨 실외기 띄어놨잖아. 이 밑에 바닥에다 놓으면은 얘가 턱이 져가지고 바람이 잘 안 나가는데, 자, 뛰어나가지고 나갈 수 있게, 문제 생기지 않게 요거 띄어놨다니까. 요것도 내가 린파밀리에서 처음 본다니까. 파우더룸 보실게요. 파우더룸 왔고요. 파우더룸 여기가 화장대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 요 밑에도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 여기 서랍장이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드레스룸이 있어요. 드레스룸 삼면으로 다 수납을 할 수 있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환기창 돼 있어요. 드레스룸에 환기창 없으면 관리하기 엄청 힘들어요. 겨울에 이거 문 항상 열어놔야 돼. 안 그러면 곰팡이 생겨. 드레스룸의 환기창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부부 욕실.
부부 욕실 여기 바닥도 사용하기 편한 톤으로 돼 있고 이쪽에 포인트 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돼 있어서 요 끝에서 여기까지 전체를 수납장으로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우리 집도 있는데 달라. 얘는 라운드고 어, 우리는 흰색인데 얘는 스텐이야. 요게 좀 다르더라고요. 디테일한 게. 그 다음에 수납도 우리는 일 단인데 여기는 일 단, 이 단이야. 음, 업그레이드 됐더라고. 새로 나온 아파트일수록 자꾸 뭔가 업그레이드 되니까 보는 재미가 쏠쏠해. 드레스룸에서 오늘 총평할게요. 자, 린파밀리에 칠십사 에이 타입을 봤는데 여기는 일 층이에요. 그냥 일 층이 아니고 앞에는 일 층, 뒤에는 필로티, 그 다음에 단독 세대예요. 옆집이 없어. 이 동에서 나만 사용하면 돼. 그러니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 신도시 아파트에서는 일 층이 사람이 거의 잘 안 다닌 거 아시죠? 그냥 지하로 바로 내려가잖아. 일 층에 주차장이 없고 지하에 주차장이 있어서 사람들이 일 층을 많이 안 다녀요. 그래서 일 층을 내가 거의 단독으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지금까지 린파밀리에 칠십사 에이 타입을 봤고요. 저희 부동산이 어디 있냐고요? 린파밀리에 단지 내 상가 B동 백칠 호에 있습니다. 린파밀리에 전세, 월세, 전매 내놓으실 분은 저한테 전화주세요. 왜? 저희 단지 내 상가에 있으니까. 또 왜 나한테 내놔야 되냐고? 내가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다니까. 이천십사 년 십삼 단지 최초 입주할 때부터 내가 가장 잘 설명하고 다 촬영했잖아. 우리 유튜브 와서 봐봐요. 없는 단지가 어딨나? 다 있어. 자, 린파밀리에 물건 내놓으실 분, 물건 찾으시는 분 전화주세요.